네. <laughs> 그 오늘 족보에 대해서 어, 그 말씀해 주신 걸 한번 얘기해 보고자 하는데, 이제 족보라고 하면 보통 마태복음의 일 장 일 절에 주로 나와 있고 창세기에서도 계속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원래 이제 처음에 이제 교회 왔을 때 성경을 읽어라라고 했을 때 처음에 이제 구약은 어려우니까 보통 이제 신약전서에 마태복음 일 장부터 읽으면 뭐 좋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듣고 주변에서 아빠 보통 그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피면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하다가 이게 뭐야 하고 덮었다가 또 열어서 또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덮었다가 이거를 되게 많이 반복을 하세요. 그래서 아마 교회 지금 다니시는 분들도 그리고 다니다 안 다니시는 분들도 야 니네 성경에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만 있잖아, 그게 뭐야, 이렇게 아마 다 말씀들을 하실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흔히 이렇게 잘 접하게 되는 부분에 이렇게 아버지께서 여기에 누가 누구를 낳고 이렇게 놨다는 건 분명히 큰 뜻이 있을 거다. 대부분 이제 이 얘기를 하시니까. 그래서 여기 보여지게끔 놓으셨는데 우리가 그거를 모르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에서 한번 깊게 보자, 묵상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이거를 들여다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제 족보 얘기를 주로 하다가 여기에 보면 계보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계보를 검색해봤더니 이제 신약 뒤에 신약 전서라고 하는 부분에 계보가 딱 한 번 나와요. 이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한 번 나오거든요. 그럼 계보랑 족보랑은 뭔가 좀 다른 의미가 있겠다라고 해서 계보를 제가 한자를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근데 계보는 뭐냐면, 계가 뭐냐면 멜개, 이어매다 할 때 멜개, 그리고 족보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여기에 어 누가 누구를 낳고만 있는 게 아니고 이 족보 안에 이어 매어서 뭔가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고 싶으셔서 계보라고 하셨고, 이 계보라고 하는 걸 이제 구약에서 검색을 해보면 어 아담의 계보라고 하는 데 나오거든요. 그때 이제 계보라는 데 영어 단어로 라인을 쓰셨어요. 그러니까 이어서 연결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는 결국 우리가 이 안에 들어가서 생명줄기를 타서 연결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자 싶었다. 이게 일단 첫 번째 결론이고, 이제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생명줄기를 타서 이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족보 안에 뭔가 넣어 놓으셨다는 거잖아요. 비밀을 감춰 놓으셨고 그 비밀은 찾고자 하고 계속 알고자 한다라는 사람에게 분명히 열어주실 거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 장 일 절에 보면 어, 쭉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이렇게 쭉 이어지거든요. 그리고 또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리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이렇게 이 아래쪽 계보를 쭉 나머지도 보다 보면 이 계보 안에 어, 여자들이 네 명이 등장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물론 마리아도 등장을 하지만 위쪽에. 그래서 아 그러면 이 다말, 라합, 룻 그리고 우리아의 아내를 굳이 이 계보 안에다가 이렇게 넣으신 데는 당연히 이유가 있을 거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 분명히 우리가 아들이 돼야 되는데 아들이 어떻게 될 수 있는지를 이 부분에 분명히 설명해 놓으셨을 거다. 네. 그래서 한번 제가 이 부분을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게 지금 저희가 어, 이 성경 말고 개역 한글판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 계라고 나와 있어요. 그 세 개는 인간 세 멜개 똑같습니다. 인간 세 멜개 이어 매다라는 의미 똑같이 갖고 있습니다. 네, 그거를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어, 우리가 한번 제가 일단 다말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 육 절을 보겠습니다. 네, 창세기 삼십팔 장 육 절에 제가 읽겠습니다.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매 그 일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도 그도 죽이시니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네 아버지 집에 있어 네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은지라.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그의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가서 자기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어떤 사람이 다말에게 말하되 네 시아버지가 자기 양털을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왔다 한지라.
그가 과, 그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나 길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음이라. 그가 얼굴을 가렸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이르되 청하건대 나로 내게 들어가게 하라 하니 그의 며느리인 줄을 알지 못하였음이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 들어오느냐. 여기까지 일단 읽겠습니다. 다말 같은 경우는 유다의 며느리인데 남편이 결국 죽고 그 대를 이을 형제들이 죽자 아버지 땅으로 돌아가 셀라가 장성하길 기다리라는 말을 들었잖아요. 근데 들었지만 기다리지 않고 도리어 자기가 창녀처럼 분장하고 그 유다의 씨를 받아서 베레스를 낳겠습니다. 즉 이 유다가 다말 같은 경우는 그 계보에 들어갈 생명을 얻기 위한 간절함이 있었다. 본인의 간절함, 기다리지 않고 간절하게 자기가 그걸 이뤄내기 위해 창녀 분장을 할 정도로 매우 간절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엔 라합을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이 장 구 절입니다. 여호수아 이 장 구 절입니다. 네, 여호수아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라합은 그 여호수아가 보낸 정탐꾼을 숨겨주고 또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도록 합니다. 근데 말씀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여, 라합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 되게 위대하시다. 음. 그리고 두려움을 가지고, 왜냐하면 이제 죄가 있는 이 이방인들을 여호와가 진멸하는 걸 보았고, 그렇다면 죄가 있는 우리 같은 나 같은 경우에도 이방인이니까 아 나도 진멸당하겠구나. 여호와는 죄가 있는 자를 용서하지 않는다. 이 두려움 가운데 뭐라고 고백하냐면 나는 하늘 간담이 녹았다. 마음이 녹았다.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다. 그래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도 그리고 하늘 위로도 하늘에서도 그리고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바로 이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즉 이렇게 고백하는 자만 생명줄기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네네. 그리고 룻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룻기 일 장 십육 절입니다.
빠르죠? <laughs> 아, 이거 정말 약간 잘, 잘 하고 싶어도 참 잘하시지가 않는데 너무 먼저 하신 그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이 너무 떨리고 이게 다른 게 <laughs> 학교에서 제가 애들 가르치는 거랑 전혀 다르고 이게, 이게 영적인 부분이니까. <laughs> 자, 일 장 십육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사기?
룻기요. 네네. 룻기 일 장 십육 절.
룻기
네네. 네, 십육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백사 페이지.
네네. 사백삼 페이지입니다. 네, 사백삼 페이지. 네네.
선생님 잠깐만.
네.
너무 빠른.
<laughs> 네, 죄송합니다. 천천히. 네네. 룻기 일 장 십육 절.
사백삼.
네.
일 장 십육 절.
네네. 십육 절. 네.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아멘. 룻도 고백을 하는데 이제 룻은 이방 여인이잖아요. 원래 이제 그 나오미의 며느리인데 둘째 며느리입니다. 남편이 죽죠. 그리고 첫째 며느리하고 둘째 며느리한테 나오미가 니네, 니네 땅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 첫째 며느리는 가지만 둘째 며느리인 룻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아닙니다. 저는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머무르는 건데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될 것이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된다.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결국 룻은 그 사 장 십이 절을 보시면 사 장 십이 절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룻기 사 장 십이 절. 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결국 룻은 이 오벳을 낳는데 나중에 다윗 왕의 그 계보를 잇잖아요. 왕의 계보를 잇게 되는 거죠, 결국. 그리고 이 베레스의 계보와 연결이 되고 이제 룻기 마지막에 보면은 아까 읽었던 마태복음의 계보가 등장하게 됩니다. 거기서부터. 그래서 마태복음 계보 중복되는 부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몇 절이냐면 십팔 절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 십칠 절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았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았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그래서 이렇게 마태복음 계보와 연결이 됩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여기 우리아의 아내라고 이게 계보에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다말이나 라합이나 룻 같은 경우는 이제 이방인인데, 이제 밧세바는 이방인은 아닌데 이방인의 부인이었죠. 이방인의 부인. 이방인의 부인이었는데 남편이 있었지만 다윗 왕이 그 아름다움을 보고 결국 어, 다윗 왕을 통해서 이 계보에 들어가는 생명이 되고 생명줄기를 이어서 솔로몬 왕이 나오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네, 네 여자를 통해서 제가 한번 그래서 이 말씀을 보고 묵상을 하는 가운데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즉 아버지께서는 왜 이 마태복음 계보에 여자를 넣었는가? 일단 공통점을 살펴보면, 아, 어떻게 하면 이 생명줄기에 들어갈 수 있을지 말해주고 싶으셨던 거구나. 그래서 공통점을 살펴보니까 첫 번째, 이제 이방인이거나 이방인의 아내. 그러니까 결국 이방인이라는 걸 결국 뭐냐면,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세상적인 것들을 섬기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들을 사랑하고 있으면 결국 이방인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방인이었던 너희들이 죄를 깨닫고 자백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다말이나 라합이나 룻도 다 전부 어떤지 자기 상태를 보고 죄를 깨닫잖아요. 고백하고 하나님을 섬기겠다. 그 돌이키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잠깐 말씀을 한 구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 절. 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가느니라. 아멘. 결국 저희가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한마디로 세상적인 썩어 없어질 것을 우상에게 끌려갔던 그게 이방인이었다. 그리고 고백하고 자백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내가 비참한 자임을 알고 고백하고 돌이키는 겁니다. 다말 같은 경우는 창녀처럼 분장을 했고 라합은 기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몸에 죄가 가득 있어서 죄에 사로잡혀 있었던 비참한 자였고, 그리스도를 남편으로 모신 게 아니고 이 세상의 모든 잡다한 것을 섬기면서 내가 살았음을 고백해야 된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씨를 받고자 하고 말씀의 씨를 받고자 하는 마음을 열어야 한다. 네. 룻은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된다는 고백을 했고, 라합은 여호와의 위대함과 죄를 직면하시는 모습을 통해 두려움을 또 느꼈고, 이 땅에 하나님의 것이 돼야 된다라는 고백과 함께 마음이 녹았다고 얘기합니다. 마음이 녹았다고. 마음이 녹았다고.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결국 순종, 믿음과 순종, 이게 되게 중요하다는 걸 여기 말씀을 통해 하셨고요. 어, 야고보서 이 장 이십오 절 말씀도 한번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오, 이십육 절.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네, 아멘. 여기 지금 계보에 나온 여자들은 전부 행했죠. 기다리지 않고 행한 다말도 있었고, 그 다음에 내 간담이 녹아서 나는 하나님을 섬기겠다. 그 다음에 돌아가라 하지만 돌아가지 않고 어, 어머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어머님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된다고 고백한. 다 마찬가지로 행함이 있는 믿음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고, 근데 하나님이 만약에 죄를 우리가 가진 채로 있으면 당연히 우리를 용서할 수 없으시죠. 죄가 있으니까. 그래서 마음을 돌이켜야 이 계보에 이을 수 있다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신 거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마태복음 계보 끝엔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 다음에 저희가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결국 뭐냐면 이게 끝이 아니고 예수의 십자가, 십자가를 거쳐야만 네가 들어갈 수 있다. 이걸 마지막에 못 박아놓으신 겁니다. 십자가 없이는 우리가 할 수 없다라는 거. 네. 그럼 이렇게 돼야만 저희가 마지막에 이 아들이 되는 건데, 근데 이 계보상으로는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뭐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 그 다음에 내가 들어가는 거, 이걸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돼야 되는 걸 어떻게 알아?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연결되는 부분을 잠깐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 쪽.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 자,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은 예수의 족보라고 해서 마태복음은 이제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쭉 내려오는데 이제 누가복음 같은 경우 예수의 족보라고 해서 밑에서부터 쭉 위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볼 때 저희가 이제 마태복음 계보랑 만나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부터 읽을 거냐면요. 어, 다윗부터 읽겠습니다. 삼십일 절부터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위는 멜레아요, 그 위는 멘나요, 그 위는 맛다다요, 그 위는 나단이요, 그 위는 다윗이요, 그 위는 이새요, 그 위는 오벳이요, 그 위는 보아스요, 그 위는 살몬이요, 그 위는 나손이요, 그 위는 아미나답이요, 그 위는 아니요, 그 위는 헤스론이요, 그 위는 베레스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야곱이요, 그 위는 이삭이요, 그 위는 아브라함이요, 그 위는 데라요, 그 위는 나홀이요, 그 위는 스룩이요, 그 위는 르우요, 그 위는 벨렉이요, 그 위는 헤버요, 그 위는 살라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아박삿이요, 그 위는 셈이요, 그 위는 노아요, 그 위는 레멕이요, 그 위는 므두셀라요, 그 위는 에녹이요, 그 위는 야렛이요, 그 위는 마할랄렐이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여기에 제일 많이 등장하는 공통적인 용어가 뭐죠? 그 위잖아요. 근데 그 위를 영어 이제 번역으로 보면 the son of입니다. 결국 뭐냐면 아들이란 얘기죠. 네. 하나님의 아들 아담, 아담의 아들 셋, 아, 그 아들 에노스, 가이난 쭉 내려서 다윗, 그리고 마태복음 계보까지 쭉 해서 내려오면 결국 내가 그 계보 안에 들어가면 아들인 겁니다. 네. 이게 지금 되게 와닿으시죠? 그러니까 이거 원래 제가 이제 여기서 잠깐 간증을 하자면 이게 이제 사실은 전 몰랐어요. 영남 사모님이랑 말씀 공부하다가 영남 사모님이 저한테 말씀해 주시는데 처음에 이게 the son of야 그랬고 너무 이제 기대쳐서 저한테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근데 제가 음 그런가? 약간 약간 이런 상태로, 그러니까 영남 사모님 별로 놀랍지 않은가 봐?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근데 사실 그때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어 그렇네. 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담인 거네? 이게 끝이었어요. 뭐 예수님이야 뭐 하나님의 씨를 받으셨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봤냐면 제가 이거를 저랑 상관없이 본 거죠. 그리고 나서 절대 깨닫지 못하고 있다가 신기하게도 제가 말씀학교 왔을 때 목사님이 저한테 족보를 준비해봐 딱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족보를 준비하다가 갑자기 영남사모님 말씀하신 게, 아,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그때 이걸 연결하면서 깨닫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어, 왜 말씀에 이렇게 있잖아요. 돼지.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듣고 되새김질하지 않았으면 절대 몰랐을 텐데 소처럼 이거 되새김질하고 묵상하고 뭘까 뭘까 하니까 바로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깨닫지 않으면 깨달을 수 없다. 그리고 말씀을 사랑하지 않으면 깨달을 수 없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말을 하는데도 만약에 아들이잖아 라고 깨닫지 못하면 제대로 깨닫지 못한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성령으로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다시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묵상하고 되새김질 하시면 분명히 깨닫게 해주실 거다. 예, 그래서 한번 제가 또 마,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아직 마무리가 안 돼서 <laughs> 준비하다가 막, 아, 이게 너무 떨려가지고 말씀을 이렇게 막 준비했는데 사실 정말 그대로 흘러가진 않네요. <laughs> 갑자기 또 말씀을 주셔가지고, 어, 어, 우리 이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어, 한 번 더 정리하자면 뭐냐면 아들하고 백성은 또 다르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까 이제 목사님이 오전에 이제 말씀하실 때 하셨지만, 어, 창세기에도 족보가 나오잖아요. 창세기 사실 족보 어떤 족보 누가 뭐 어떤 족보인이라 뭐 노아의 족보인이라 하고 누가 뭐 많은 족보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창세기에 있는 족보는 보면은 여기에 족보가 나온 게 결국 창세기 족보인데, 만약에 내가 백성만 되고 아들이 안 돼도 된다라고 말을 하면 이 족보가 백성 될 때까지만 나와 있어야 됩니다. 그게 맞죠. 예. 근데 지금 보면 이 족보는 이제 우리가 이스라엘 민족이 고통당하고 있었을 때 이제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이렇게 건져내시잖아요. 그리고 홍해 건너고 나서도 광야에서 고난을 받고 가나안에 들어갈 때까지 모든 족보가 다 여기 나와 있답니다. 그렇다면 결국 뭐냐, 백성으로 남아있으면 아들이 될 수 없, 아들이 되지 않으면 결국 구원은 없다. 이 계보에 들어가라고 분명히 여기다 해놓으셨으니까. 그래서 그거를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 되고, 어, 십계명 돌판 받는 건 아침에도 말씀하셨다시피 결국 계보 안에 들어가기 위해 어, 영혼의 씨를 받는 거죠. 어. 그리고 우리가 왜 디엔에이라고 해가지고 마찬가지로 저 위에 이제 저의 아빠 보면은 이제 제가 그 아빠의 특성을 닮아 있고, 아빠는 그 위에 아버지, 또 할아버지 또 그 위에 아버지 이렇게 특성을 닮아 있듯이 여기 있는 계보에 나와 있는 건 모든 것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혼의 씨 안에 다 들어있는 겁니다. 이미 하나님이 이뤄놓으신 걸 저희는 믿음으로 받기만 하면 아들이 되는 거고, 결국 뭐냐면 이게 혈통서라고 되어 있어요. 영어로는. 해석을 해보면 혈통서입니다. 피를 이어받았다. 네, 생명줄기 탔고 나는 혈통적으로 하나님의 아들, 즉 아버지가 되는 거다. 이게 바로 구원이고 이게 너희들에게 준비된 선물이야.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그 누구나 지금 어떤 사람 다 성경이야. 그거 누가 누구를 낳고 나와 있잖아. 다 알아라고 말을 하잖아요. 보통 모든 사람들이 모두 알 수 있게끔 다 여기에 해놓으셨다는 겁니다. 예. 하지만 해놓으셨지만 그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도 마찬가지 여기에 이 여자들을 통해서 생명줄기에 들어가기 위해서 생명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딱 밝히 보게끔. 하지만 깨닫는 자는 성령으로 깨닫게 간절하게 말씀을 사모하는 자. 이 사람이 깨달을 수 있게끔 여기다가 해놓으셨다는 거죠. 결국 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방법을 여기다 해놓으셨다.
그래서 이게 너무나 감사해가지고 제가 아, 이 은혜가 진짜 크다. 내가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그리고 죄로 완전 가득 차 있는데 내가 이거 고백하고, 사실 다 겪어보셨지만 너무 죄가 많으니까 그 말씀을 아는 순간 나는 이제 지옥이잖아, 스올이잖아, 어떻게 해야 돼? 근데 내가 어떻게 하려고 해도 해지지가 않잖아요. 결국 할 수 없기 때문에 준비해 놓은 거 내가 이렇게 준비해놨으니까 받아. 선물을 받아. 아멘. 믿음으로 받아. 아멘. 그렇게 다 준비해 놓으셨다는 게 너무나 큰 은혜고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저는. 네, 그래서 에베소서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일 장, 이 장 팔 절. 저희 이제 교회에서 항상 이 찬양하는 건데 저는 이 찬양을 할 때마다 너무 은혜가 돼가지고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네. 이 장 팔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아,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깊게 묵상하고 알게 되면 이 큰 은혜에 너무 감사하고 당연히 이런 아버지를 사랑할 수밖에 없고 사랑한다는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 계보를 통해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셨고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내 안에서 행함을 통해 이루어 나가라고 하셨습니다. 이 계보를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알 수 있었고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선물을 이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이 미천한 저에게 주신 것을 너무나 감사하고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네, 모두 다 그 마음이실 것 같습니다. <laughs> 맞죠? 네. 자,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장 십 절 마지막으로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시작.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정말 이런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영원히 사랑하고 너무 이 큰 은혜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상으로 족보에 대한 <laughs> 나눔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